잘생기고 노래 잘하고요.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 너무 기쁘고요. 재밌게 놀고 싶어요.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여심을 사로잡았던 가수 민경훈 씨가 아주 오랜만에 새 앨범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기다려준 팬들을 위해 민경훈 씨가 준비한 아주 특별한 소풍, 그 현장 VJ 수정이가 함께했는데요. 지금 안내할게요. 소풍 가는 날의 징크스! 비는 왔지만 뜨거운 팬심을 이길 순 없겠죠. 물론 혼자 가는 건 아니고요. 훈남과 함께 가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소풍 현장 가실까요? 비를 피해 실내로 들어오는 팬들. 어휴, 이게 다 몇 명이야? 끊임없이 노려오는데요. 드디어 오늘 소풍의 메인 이벤트. 여전히 멋진 민경훈 씨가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으며 등장했습니다. 민경훈 씨, 정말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민경훈 씨. 아, 준기 씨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네, 1년 4개월 만에 돌아왔습니다. 민경훈 씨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만에 팬들 앞에 나섰는데요.
예.
소감이 어떠세요?
우선은 되게 많이 설렜고요. 그 팬분들과 이런 시간을 가졌던 적이 거의 없어서 오늘 시간이 되게 뜻깊은 그런 자리가 됐던 것 같아요.
앨범 타이틀 소풍처럼 오늘 기획도 아주 특별한데요.
네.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예. 우선은 앨범 타이틀 소풍이어서 야외에서 이제 팬분들과 같이 팬미팅을 하면서 소풍 개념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예, 오늘은 좀 부득이하게 실내에서 하게 되었어요.
네.
근데 실내에서 하니까 뭐 이런 체육대회식으로 이제 진행을 했는데 되게 좀 오랜만에 만나니까 좀 서먹서먹하고 좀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운동을 통해서 좀 더 이렇게 좀 친밀감을 많이 가진 시간이 아니었나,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민경훈의 어머니 이름은 문하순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기록해주세요. 맞으면 O, 틀리면 X.
문제를 듣자마자 입을 모아 X를 외치는 팬들. 과연 정답은?
4.
저희 어머니 성함은 이, 예.
예, 이자, 하자, 숫자이십니다. 핑크색 팀 5점 드리겠습니다.
컴백 전에 이렇게 팬미팅을 하시는 건데요.
예. 네. 네.
어떻게 그 배경이 어떻게 되세요?
우선은 너무 오래 기다려 주신 분들이 많아서, 조금 이렇게 어차피 활동을 하게 되면 그분들이 또 뭐 콘서트니 방송 현장이 다 오셔서 뭐 응원해 주시니까 그 고마운 차원에서 오늘 이렇게 그 전에 미리 만나서 얼굴 서로 뵙고 다시 뵙고 뭐 좋은 시간을 가지게 됐어요.
오늘 많은 게임들을 하셨는데요. 그중에 제일 기억에 남고 재밌던 게임.
제일 재밌었던 거는 그 피구가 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피구요.
예, 아무래도 다른 게임에서는 제가 좀 많이 좀 잘 못해서 그 피구는 좀 그래도 좀 잘한 것 같아요.
잘 피했어요.
피구만큼은 자신 있다는데 어디 실력 한번 볼까요? 멋지게 공을 잡아내자 쏟아지는 환호성에 기분 제대로 up된 민경훈 씨. 이번에는 상대편의 마지막 한 명까지 깔끔하게 아웃시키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같은 편 팬들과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는 피구왕 민경훈 씨, 멋있었어요.
공수 있어, 경훈이보다 못한 거였구나.
맞죠?
아, 경훈 이겼어.
이번에 오래 버티셨어요? 네.
혹시 팬분들 중에 기억에 남으시는 팬분이 있으세요?
<laughs> 그, 남자 세 분이 아무래도 좀 더 기억이 많이 남죠.
<laughs>
막 많은 여성분들 사이에서 되게 캐릭터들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약간 한 분은 약간 몸동작이나 좀 이런 게 약간 좀 엉성한 것 같으면서도 좀 귀여움도 있고, 예, 남자분들이 조금 특이하더라고요.
이번 앨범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앨범 소풍이라는 앨범은요, 제가 솔로로 정규 2집으로 이제 발매되는 그런 앨범이고요. 총 10곡이 수록되어 있고, 정말 여름에 맞게끔 구성이 잘 짜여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은 앨범 전체 하나를 들었을 때 지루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으실 정도로, 예, 잘 준비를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기사로 보니까요, 일렉트로닉 사운드도 들어가고 이렇게 신난다고 하시던데요.
네. 네.
혹시 간단한 율동이나 그런 것도 있나요?
아니요, 율동이라기보다는 제 뒤에 이제 밴드 분들이 서는 게 멋있다고 그래서 이제 뒤 무대를 좀 밴드로 구성을 했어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노래는 좀 가볍지만 그 가벼움 안에서의 그 무게감은 항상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항상 발라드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그런 무게감까지 많이 잃어버리면 좀 너무 좀 아니지 않냐 그런 생각도 좀 들고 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8, 10, 9개 성공!
오랜만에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마냥 행복한 민경훈 씨. 내내 얼굴에서 미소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잘 몰라요. 이렇게 되면 몰라요.
개인적으로 그러면 혹시 같이 뭐 소풍을 가시고 싶은 아이돌 가수분들이라든지.
아이돌 가수분들, 다 걸그룹 분들은 다 약간 좀 발랄하시고 그러니까 그 어떤 팀이랑 가도 되게 화기애애한 분위기는 다 이어질 것 같아요.
저는 어떤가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저 괜찮아요?
되게, 예, 화기애애해서 <laughs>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또 경훈 씨 오늘 고생하실 거예요. 팬들과 오늘 같이 할 기분이 어떠세요?
되게 민망할 것 같았는데, 네, 좋았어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는 이렇게 1박 2일 캠핑을 한번 떠나는 게 어떠세요? 나가실 때 거기 우편함인데 거기 한 100만 원씩만 놓고 가세요. 예.
오늘의 우승팀은, 연두팀 되겠습니다.
2011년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2011년 활동 계획은 우선 이 앨범 활동 열심히 하고, 너무 막 항상 그래왔듯이 너무 막 그렇게 앞으로 막 제가 중점이 돼서 나가는 게 아니고 항상 지금처럼 항상 중심 잡고 그렇게 커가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네. 네. 오늘 많이 힘드셨어요. <laughs>
네.
네, 괜찮으세요?
예, 네.
네. 민경훈 씨, 자나깨나 감기 조심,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팬들을 위해 준비한 기념 선물을 직접 나눠주는 민경훈 씨.
너무 좋아요. 민경훈 이제 대박.
마지막으로 ETN 연애 스테이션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ETN 연애 스테이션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오랜만에 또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이렇게 좋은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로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해서 정말 멋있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경훈 씨,
화이팅!
이렇게 하는 게 처음이잖아요.
으로 돌아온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방송 활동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앨범 대박 나세요. 화이팅!
민경훈 화이팅!
화이팅!
정규 2집으로 돌아온 가수 민경훈 씨. 앞으로도 멋진 무대 보여주길 바랄게요.